계속하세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님. 아이씨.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뭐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예, 예. 가자. 네, 네. 아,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토스가 우리를 막고 있다. 놈들을 처치해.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그렇게 하죠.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필요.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랍니다. 변형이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주위에서 공허의 파편 신호가 탐지됐습니다. 그걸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
우리가 처리해야 한다. 지금부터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안 좋은 일인가요?
진화 완료.
네, 가자.
계속하시죠.
작전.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정신 바짝 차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적과 마주쳤다.
적은 우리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편하게 말하라.
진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조금도 쉴 시간을 안 주는군요. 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난 것 같습니다.
계속하세요. 예. 무엇을 처치할까요? 네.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사들이 검을 밝혀라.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나는 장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만에 훌륭합니다. 마음에 드네요. 승리는 우리의 것. 당연하죠. 승리는 우리의 것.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 아, 은폐 유닛.
진화 완.
아주 영리야. 탐지를 개시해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화 완료.
내가 선두에 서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습니다. 무슨 생각이십니까? 계속하시죠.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다스비다니야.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고작 그게 다였나?
전장에 다수의 공허의 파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파편들을 없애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아포칼리스크 생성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럼 잘 지켜봐라.
최전방 배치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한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광물이 모자랍니다.
저 좀 구해주십시오. 무엇을 처치할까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작전이 뭡니까?
이제 알렉산더가 대병력을 따라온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생각보다 싱겁군. 안 그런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전투를 감독하겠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또다시 정화자의 승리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당연하죠.
광물이 필요합니다. 진화 완료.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해적선을 무력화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해적하고 반역자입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명령을 내리십시오.
우리의 적은 울타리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제가 필요하신가요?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동맹이
벨람의 영광을.
상황이 정리돼가고 있습니다. 이것들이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들입니다. 도시를 되찾을 시간입니다. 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대기 중. 계속. 무엇을 처치할까요? 작전이 뭡니까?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
광물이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무엇을 처치할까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명령을 무슨 생각이십니까?
적들이 바로 우리를 공격할 것 같고. 아포칼리스크 상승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내 전사들은 흔들리지 않는다. 하늘이 나의 것이다.
저 좀 구해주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 파편을 소환하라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아, 전투의 전율이란.
이기려면 갈 때까지 갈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법.